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익경이 만난 사람들의 장익경입니다. 자, 요즘에 의료계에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문재인 케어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자, 의사분들은 지금 데모를 하고 있고요. 또 일반 국민들은 과연 이게 뭔지 잘 모르는 경향이 예, 많습니다. 또 의료사고가 났을 때 의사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되고 환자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억울함을 덜할지에 대해서 여러분 시간 준비했는데요. 도움 말씀 주실 분이 법무법인 호민의 박희승 변호사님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네, 박희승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네.
법무법인 호민의 박희승 변호사입니다. 저는 어, 이십사 년간 판사 생활로 근무하다가 어, 작년, 재작년에 에, 법, 판사직을 사임하고 변호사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예.
현재 법무법인 호민의 대표 변호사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예. 아, 우선 그 제가 그 말씀드린 대로 이제 문재인 케어라는 이 타이틀 아래 이제 의료에 대한 의료보험 특히, 그러니까 이제 체제를 이제 현 정부에서 많이 바꾸고 어떻게 시도하려고 그러는 상황이 있습니다.
네네네. 네. 음, 네네.
그래서 작년에는 이제 우리 의사분들이 막 또 광화문 나가셔서 또, <laughs> 또 데모도 하시고, 근데 그거를 보면서 제가 의학 전문 기자인데도 불구하고 자, 문재인 케어가 뭔지 법안이 뭔지 자세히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국민들은 더 하실 것 같아요.
그게 아마 이제 예, 문재인 케어가 모델로 하는 나라가 아마 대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대만도 우리나라 비슷한 의료 재정을 가지고 에, 보험급여 보장률이 한 팔십 퍼센트가 넘는, 그래서 굉장히 높은 그 의료보험 급여 보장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거기에 반해서 우리나라는 비슷한 재정을 가지고 그 의료보험 보장률이 한 오십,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어떤 문재인 케어의 핵심은 비급여 항목을 보험이 적용되는 항목으로 많이 좀 바꾸겠다.
예,
그래서 그 어떤, 어, 보험 관리도 좀 철저히 하고, 어, 재정 누수도 없게 하면서, 어, 국민 대다수가 많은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자는 취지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비급여, 그냥 보험이 안 되는 여러 가지 병원들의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걸 급여로 보험으로 좀 받을 수 있게 많이 돌려서 국민들의 의료비 지출을 좀 줄여주자, 혜택을 좀 많이 받게 하자가 근본적인 것 같은데, 근데 이제 한쪽 물이, 한쪽 물이 이쪽 물에다 이제 컵을 따르면 이쪽 물이 좀 비질 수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의료보험료를 그렇게 되면 좀 올려, 오르지 않을까, 의료보험료가. 그 다음에 의사분들도 비급여로 해서 좀 수입을 공부도 열심히 했잖아요.
네, 네.
돈도 많이 들이고.
맞습니다. 예, 예.
그럼 비급여로 돈도 좀 벌려고 의사가 되는 건데, 그걸 다 급여로 해버리면 그 의사들 뭐 좀 수당이라, 수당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뭐 이런 거를 좀 그래도 좀 맞춰줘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또 반대급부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런 부분이 이제 전체적으로는 아까 대만이 모델이 될 수 있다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비슷한 재정을 가지고 대만은 많은 어, 의료보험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거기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이제 의료보험 보장률이 너무 낮은데, 이제 구체적으로 그 제도를 시행하면서 이제 드러나는 문제점들은 이제 보완해 나가야겠죠.
예. 그렇죠. 예.
근데 어쨌든 대만은 우리와 비슷한 재정으로 비슷한 그 어, 체제를 갖고 있는데도 보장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는 선진국처럼, 그건 분명히 우리 제도에 문제가 있지 않느냐.
어, 예. 예.
거기서 출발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제 의사들도 사실 이제 의료 수가를 좀 제대로 평가를 받아서 많이 받아서 정말 어, 노동을 하는 데 대한 충분한 대가를 받을 수 있도록 그것도 해야 되겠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병원 경영이 이제 비급여 항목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수입이 과연 병원 경영자에게 가는 건지, 근데 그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의료 의사를 비롯한 의료 인력에게도 임금 인상 등으로 돌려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의사들은 의사들대로 불만이고, 사실은 또 일반 그 시민들은 제대로 의료 혜택을 못 받고 있는 그게 문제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의료 사고라는 얘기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의료사고가 나면 환자들하고 병원하고 항상 이 이제 그 다툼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환자도 때로는 좀 안타깝고, 의료사고를 낸 또 어떻게 보면 의사들도 안타깝고, 또 거꾸로 의료사고가 아닌데 또 환자들 의료사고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쌍방이 방패와 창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엇갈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이런 의료사고 딱 터졌을 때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혹시 어떤 건지.
어, 일단은 그 사실은 이제 감정에 자꾸 호소하면 안 되는데, 이제 의사들이 치료하는 부분은 전문 영역 아닙니까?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저희도 법원에서 사건 처리를 많이 해봤습니다만 분명히 의사의 그 실수 과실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환자 가족이나 환자 본인 입장에서는 의사가 실수했는지 여부에 대해서 명확히 알 길이 없고, 이제 추측만 할 뿐이죠.
그렇죠.
또한 의사 입장에서는 자기는 최선을 다했는데 이건 그 우리나라 의료기술 수준으로는 극복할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분명히. 그것은 또, 어, 의사로서 어쩔 수 없는 불가 영역의 부분도 있는데 또 그런 부분을 또 환자들은 무조건 의사한테 책임을 물-, 물으려고 하는 그래서 이제 갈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이러한 의료사고가 났을 때 그래도 그 어떤 의료 사건을 많이 좀 다뤄본 변호사에게 연락을 해서 자문을 구하고 그래서 어, 어떤, 음, 의료사고에 대한 책임을 묻는 게 좀 합리적이지 않을까.
예. 예.
막연히 뭐, 어, 수술 받다가 사람이 죽으면 다 의사가 잘못한 것처럼 해서도 안 될 것이고 또 그렇다고 의사의 과실이 분명히 있는데 그걸 가려내지 못하고 의사는 또 환자한테, 예, 불이익하는 그런 일들은 좀 막아야 되겠다.
그렇죠. 은폐, 은폐해가지고 환자한테 불이익 할 수 있는. 예. 예, 근데 이제 그 우리 언론도 이렇게 서로 그 언론사하고 이제 그 취재원하고 이제 시비가 있으면, 다툼이 있으면 언론중재위원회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저도 이제 취재해 보니까 이 의료도 한국 의료분쟁조정 중재원이라고 뭐 하나 있더라고요.
중, 네네네. 네네네.
자, 이것은 어떤, 어떤 정도의 좀 그, 좀 힘이 있는 건지, 아니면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요.
그게 아마 이제 이천십일 년도에 그 관련 의료 분쟁에 관련된 법이 만들어지고 그 법 규정 중에 이제 의료 분쟁 조정 중재원 설립 근거가 만들어졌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거기에 따라서 아마 한국 그 사회복지법인으로 어, 의료 분쟁 조정 중재원이 지금 운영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것도 결국 이제 에, 어, 언론 저 중재하는 기구처럼 아마 아, 민사법으로 보면 이제 조정, 결국은 그 규정 내에서 부족하면 민사조정법을 준용하도록 돼 있어서 결국 이제 그 어떤 중재 결정을 해서 거기에 따르면 거기에 대한 이제 에, 이행하면 되고, 그나마 이제 판결하고 똑같은 효력이 생길 겁니다.
예. 예.
민사조정법을 준용하니까.
예.
근데 이제 합의가 서로 안 된 경우에는 결국은 이제 소송으로 갈 수밖에 없다.
아, 예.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중재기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중재이군요. 예.
네네네.
그거 말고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변호사님 몇 분하고 기자들 몇 명, 기자 출신 몇 명하고 이렇게 등등 해서 뭔가 우리가 위원회나 협회 같은 것도 만들 수 있, 있지 않나요?
음, 지금 보니까 그 법 규정에 보니까 어, 의료분쟁 조정 중재원 유사 명칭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그런 규정이 있더라고요.
예. 예.
저도 자세히 이번에 찾아보니까.
뭐 중재란 말 쓰지 않으면 <laughs> 예.
뭐 그건 또 다른 방향으로 해도 되죠. 그건 뭐 이제 당사자 간에 이제 전문가들이 모여서 하시고 또 합의를 이뤄낸다면 그건 뭐, 어, 뭐 합의만 되면 그거야 뭐 공증을 받든지 여러 방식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컨설팅 해주고 상담해주고 예. 그, 그렇네요. 예.
뭐 충분히 또, 어, 변호사들 위시한 에, 법률 전문가가 더 참여한다면 훨씬 피해자들의 그 권리 구제는 잘 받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의료사고가 나면 이제 환자분들이나 환자 가족들이 막 병원에 가서 막 전부 쫓아가가지고 뭐 멱살 잡고 뭐 때려 부시고 들어눕고 뭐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오히려 예를 들어서 이제 병원이 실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이 피해자가 오히려 피의자가 되는 <laughs> 경우도 있는데, 자, 그런 걸 좀, 좀 말씀해 주시죠.
음, 맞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어, 의료보험은 조정중재원이 생긴 의료분쟁 이후도 아마 이제 그러한 그 사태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아마 저기도 아마 전문가들로 구성돼서 이제 위원회 활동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법원에 있을 때 보면은 정말 그 가족 중에 누가 치료받다가 이제 사망한다든지 이러면은 온 가족들이 병원으로 몰려가서 병원을 운영할 수 없게 방해하고 점거하고 농성하는 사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
사실은 이제 이제 그런 잘잘못을 가리기 전에 정말 물리력을 동원해서 합의를 보려고 하는 일들이 과거에 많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전문가들이 모여서 일단은 그런 기구들은 중립적이어야 되겠죠. 너무 또 병원에 편을 든다면 누가 거기 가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또 피해자 입장 편만 든다면 병원에서 당연히 협조할 리가 없고, 그래서 어떤 중립 중재하는 기관들이 이제 역할을 잘 해야 될 것 같고, 거기에는 이제 뭐 의료인도 들어가 있을 거고, 당연히 이제 변호사들도 들어가 있을 거고, 그래서 어떤 어, 어떤 병원 측뿐만 아니라 피해 당사자들에게도 중립성을 보장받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을 또 명성을 쌓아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예. 예. 지금 제가 의학 기자를 저도 한 이십칠 년 했는데, 쌍방이 의료사고가 나면 저한테 전화하는 경우 종종 있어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 알질 못하거든요.
네네네.
그러면 피해자, 환자도 그렇고 의사도 그렇고 좀 어딘가에 전화해서 전문가 집단들한테 좀 물어볼 수 있는, 어떻게 조치를 밟아나가야 양쪽 다 큰 피해가 없을지.
음, 네네. 예,
그래서 이런 그 변호사들 분들이 좀 모여서 그걸 좀 블로그를 하나 만든다거나 사이트를 좀 만들어서 좀 그분들에게 뭐 물론 상담할 때 상담비는 안 받으실 거죠?
맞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근데 뭐 그런 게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네. 그 사실은 이제 변호사 광고도 사실은 변협 차원에서 이제 문제가 될 수 있고 그래서 일부 규제도 하고 있습니다만, 그 좀 저도 변호사가 된 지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만, 그 외국에 비해서 이제 그 어떤 변호사에 대한 홍보, 어느 분이 정말 그, 그 분야의 정말 전문가인지 사실 그것이 우리 사회에서는 아직 일반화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전문가인지, 예, 많이 그걸 다뤘는지.
그래서 결국은 변호사를 선임할 때도 다 옆에 아는 사람들에게 물어 물어서 그냥 찾아가는.
맞아요.
그래서 저도 저는 이제 판사를 오래 했기 때문에 어느 분야의 어느 변호사가 전문가라는 정도는 어느 정도 정보가 있는데 실제로 일반인들은 그런 정보를 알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모르죠.
예.
예.
그래서 의료사고 같은 경우도 정말 예전에 몇몇 변호사들 명성은 제가 알고 있습니다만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오픈돼서 그런 정보가 아, 의료사고가 났을 때는 우리 이제 피해자 입장에서는 어느 변호사, 어느 사무실에 전화를 해서 그 사무실이 정말 그 공정하게 상담도 해주고 사건 처리를 해줄 수 있는 능력과 실력을 가졌는지 그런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그래서 어, 그런 체계가 좀 빨리 갖춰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아니, 의사들도 내과, 소아과, 외과, 이비인후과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변호사들도 사실은 자기 전문 분야가 있는데, 무슨 의료 전문 변호사, 무슨 뭐 저기 그 뭐 형사 전문 변호사.
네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서도 뭐 또 의사들하고 내과라 그래서 이비인후과 못 보라는 법은 없거든요.
그렇죠.
환자가 또, 또 봐도 되는 거고.
네네,
그래서 그런 세상이 요즘 좀 전문화가 돼 있는데 있었 됐으면 좋겠다 이런. 자, 판사장 오래 하셨잖아요.
네네.
의료 쪽 관련돼서 아, 이거는 정말 내가 기억이 오래 남는다 것 같은데.
어, 꽤 한 정말 이십여 년 전에 있었던 사건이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 이제 그 일 킬로그램가 안 되게 태어나는 미숙아, 아, 자, 제대로 이제 성장하지 못하고서 한, 한 칠백 그램 내지 팔백 그램으로 태어난 아이들이 그때 당시에는 많이 사망을 했습니다. 관리가 안 되고. 그때 저희 재판부에서는 의료기술이 계속 발전해 가기 때문에 어, 양수 검사라든지 어떤 태아에 맞는 검사를 잘해서 처치를 잘했다면 살릴 수 있었다.
예.
그래서 어, 의료기관의 과실 책임을 인정했는데 그게 대법원까지 가서 어, 책임이 인정되는 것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어쨌든 이제 그 뒤로 이제 요즘은 또 의료기술이 많이 이제 좋아져 가지고 의사들도 소아과 의사들도 신경을 많이 써서 정말 요즘은 이제 뭐 오백 그램, 육백 그램의 미숙아로 태어나도 인큐베이터에서 살리고 키우는 이러한 일들이 보편화됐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일 킬로그램가 안 되게 태어나면은 거의 뭐, 어, 어, 거의 다 사망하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 시절이었는데, 어쨌든 그 시절에서도 좀 앞서가는 주의 의무를 인정한 판결을 해서 대법원까지 가서 인정받았다는 보람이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충분히 인큐베이터에서 키우죠, 살리죠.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질-, 저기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우리 앞으로도 의료 사고로 저 힘들어하는 환자나 의사들이 있으면 조그만 모임 하나 만들죠. 그래서 무료로 그분들을 상담해서 그런 좀 사회 봉사활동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좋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네, 법무법인 호민의 박희승 변호사였습니다.
네.
네.